저는 이걸 빨리 아는 바람에 제가 이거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공부하는 방식이 틀리죠. 요 짝으로 된 걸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건 다 짝으로 돼 있어요. 요게 멍하고 청이 짝으로 돼 있어요. 이게 짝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맑아지고 싶다면 여러분 생각을 다 내려놔야 돼요. 이 멍해야 돼요. 즉 분별을 안 해야 된단 말이에요. 분별. 분별심을 내려놔야 된다. 분별을 하지 않으면 자기는 멍한데 바로 맑아져요. 청해진다. 맑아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잡념이 너무 많아서 공부가 잘 안 돼. 집중력이 떨어져서 산만해. 이런 걸 뭐예요? 멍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즉 분별을 쓸데없는 막 생각이나 이런 걸 많이 한다는 소리예요. 그럼 뭐예요? 이 분별심을 내려놓으라면 내려놔라. 분별심을 내려놓는 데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나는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이러면 바로 분별심이 내려놔져요. 제가 하는 방법은 덕부입니다. 바로 해보라고. 덕부이다 하면 바로 분별심이 내려놔져요. 덕부입니다 하는 순간 모든 생각이 다 내려놔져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은 멍의 상태를 만들어서 바로 맑아지도록 할 수 있어요. 청. 이게 우리 수행법이에요. 분별심을 내려놔라. 다만 분별하지 않으면 곧바로 본성품을 보게 될 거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 다음은 자, 이 운하고는 또 뭐가 짝이 돼 있냐. 여러분들이 말할 때 운명 이러잖아요. 그지? 이게 짝이에요. 그러면 내가 운이 좋을 때는 명도 길어진다. 운이 나쁠 때는 명도 짧아진다. 이렇게 쉬운 겁니다. 이걸 무슨 특별하게 막 대단한 게 이런 거 아니에요. 세상은 이렇게 답을 다 말을 해놨어요. 한 번만 공부하면 다 알아버려요. 예, 너무 쉬운 거예요. 이 청하고 짝이 뭐가 된 줄 아세요? 명하고 딱. 이거 여러분 들어봤지? 청명이라 그러잖아요. 맑아진 뒤에 그 다음에는 밝아지는 거예요. 밝아진다. 여기 짝이에요. 너무 쉽죠? 그럼 이 명하고는 뭐가 짝이 돼 있을까요? 명하고는 쾌하고. 이게 짝이에요. 밝아진 다음에는 뭐든지 명쾌하게 대답을 할 수 있어요. 명쾌하게 알게 돼요. 저는 이렇게 공부한 거거든요. 제가 공부한 거, 아, 내가 멍청해야 되는구나. 분별망상 일으키지 않아야 된다. 생각을 내려놔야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멍청해야 됐구나. 그러면 청명이 나온다. 청명이 나오면 명쾌가 일어나요. 그래서 무엇이든지 물으세요. 내 즉시 대답하리라. 이런 말을 사용할 수가 있다.
이게 뭐 처음 다 짝으로 돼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의 이렇게 세상 보는 눈이에요. 이렇게 세상을 읽을 줄 알아야 지도자가 된다. 읽는다 리더잖아, 리더. 요도 읽는 선. 예. 읽으면 지도자가 된다 이래서 놨어요. 리더. 이게 지도자잖아요. 읽는다. 이렇게 세상이 짝으로 됐다 하는 걸 읽을 줄 알아야 자기는 뭐 다른 사람을 지도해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